이번 영상은 계면 활성제의 종류에 따라 음이온, 양쪽성, 비이온으로 나누어 함량에 따라 제품 박스에 적용했습니다. 컬러로 구분하여 표시했으니 두피 타입에 따른 제품 선택 시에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디렉터파이입니다. 이공이일 샴푸 top of top은 계면활성제를 구분하여 정리를 해봤는데요. 지성, 탈모, 가려움증 너무 고민이 많으셔서 sulfate 사용한 제품 중에서 그나마 자극이 적은 성분을 사용한 샴푸로 추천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제품 리뷰로 들어가 볼까요? Go go! 저자극 음이온의 양쪽성 주 계면활성제를 사용한 샴푸입니다. 이번 영상도 다양한 두피 타입과 함께 했습니다. 제이숲입니다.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 비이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odium 씨 십사 다시 십육 olefin sulfonate, 세정력이 좋으나 민감한 두피는 자극이 있을 수 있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뒤에 디이에이가 붙은 계면활성제는 니트로사민이 생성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되고, 주 계면활성제가 음이온 및 니트로사민 생성 가능성이 높은 원료로 배합이 되어 있고요. 또 피이지도 함유해서 상대평가 시에는 좀 아쉬운 거죠. 스킨젠 에코글램 scalp 클렌징 두피 샴푸, disodium laureth sulfosuccinate는 제가 에스엘에스, 에스엘이에스에 대체할 수 있는 음이온 성분이라고 했는데 잘 들어갔고요. 자극이 적은 비이온 잘 사용했습니다. Salicylic acid, 멘톨까지 있어서 두피가 개운한 느낌이고, polyquaternium 십 점증제인데 요거를 사용하면 뻣뻣함이 없고 부드럽습니다. 모공이 잘 막히는 두피만 피하면 되는 그런 성분이고, 니트로사민 이슈 있는 계면활성제가 사용되었지만 전체적인 계면활성제 잘 구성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거품 잘 나고 세정력 중하의 두피 샴푸. 머릿결 부드러움은 good이었고요. 모공이 잘 막혀서 염증 생겨요, 가려움증 생겨요 하는 두피만 비추천입니다. 평강률 약산성 두피 샴푸, 코코베타인 양쪽성을 주 계면활성제 사용한 건 잘했다. Sodium cocoyl alaninate, 음이온 중에 좀 저자극인 계면활성제도 잘 사용했습니다. 근데 요거를 염증성 두피가 사용을 해봤을 때는 굉장히 안 좋은 후기가 있었는데요. 요걸 쓰면서 줄어든 게 아니라 더 심해진 게 문제였던 거죠. 그런데 제가 써봤을 때는 다 중에서 중상 정도였거든요. 각질 제거를 시키지 않으면 모공이 굉장히 잘 막히는 두피를 가지고 있어서 모공을 싹 딥 클렌징을 해줘야 되고, 세정력이 좀 강한 음이온성 계면활성제를 사용한 샴푸를 사용해야 그 모공 막힌 걸 뚫어주는 그런 두피 타입이더라고요. 그래서 염증이 심해졌고 가려움증이 생겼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세정력 중에 저자극 샴푸, 건성 두피 추천하고요. 모공이 잘 막혀서 염증이나 가려움증이 생기는 두피는 비추천. 멘톨이 있어서 개운하지만 반응 피부는 주의하자.
다음은 유명템이죠. 아로마티카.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의 양쪽성. 이거는 똑같습니다. 타우레이트와 이세티오네이트로 끝나는 제가 좀 추천하는 음이온 계면 활성제들입니다. 리뉴얼 되면서 에탄올이 좀 빠지고 엘에이치에이를 썼었는데 비에이치에이로 바뀌었다라는 거. 엇비슷하다. 민감지성님이 사용을 해봤습니다. 사용 후 두피에 유분기가 돌고 비듬이 일어났고 세정력이 약간 약하다. 이거는 민감지성과 중성인 제가 동일했었습니다. 세정력 중에 두피 클렌징 샴푸. 아로마 오일과 알레르기 성분이 있는데 반응 두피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모발이 좀 푸석해지고 지루성 두피는 비추천입니다. 자극 높은 음이온의 양쪽성 계면활성제를 사용한 샴푸입니다. Sodium laureth sulfate와 disodium laureth sulfosuccinate, 요 자극도를 제가 비교한 적이 있죠. 세정력은 사실 엇비슷한데 안자극, 피부 자극도는 에스엘에스, 에스엘이에스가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체 성분으로 disodium laureth sulfosuccinate를 더 추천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그나마 저자극이다라고 생각되는 음이온 계면활성제 성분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란 퀴닌 비타민 비 샴푸. Sodium laureth sulfate는 피지를 모두 씻어내서 자극이 있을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 다른 세정력 강 제품보다 더 낫지 않아서 아쉬워요입니다. 다음 마트템으로 유명한 케라시스 티트리 오일 샴푸입니다. Sodium lauryl sulfate를 뭐 사용했죠. 다수의 피이지 사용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다음 미장센 살롱 플러스 클리닉 텐 샴푸. Stearyl ammonium chloride가 컨디셔닝 성분인데 이런 것들이 좀 고함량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살롱에서 받은 것처럼 모발 하나하나가 좀 코팅이 되는 그런 효과는 있어요. 퀄리티가 좀 낮은 계면활성제를 사용했다는 점, 컨디셔닝 위주로 사용됐다는 점, 피이지를 사용해서 다른 세정강 샴푸보다 더 낫지 않다는 점에서 아쉬워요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향이 유명한 샴푸죠. 부케가르니 디퍼품 샴푸. Sodium laureth sulfate, 유분 싹 빼는 성분이고 자극도가 계면활성제 중에서는 가장 높은 성분. 향료가 굉장히 다른 샴푸보다 함량이 높은 것으로 보여요. 이슈가 있는 계면활성제를 사용했고 이런 점에서 아쉬워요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또 마트템으로 유명한 헤드앤숄더입니다. 이슈 있는 계면활성제를 사용했고 가습기 살균제 성분으로 유명한 방부제 성분을 사용했으며 isopropyl 알코올, 또 색소까지 사용해서 아쉬웠습니다. 탐사 플로럴 퍼퓸 샴푸, 음이온 양쪽성 비이온, sodium lauryl sulfate를 사용했고요. Cocamidopropyl betaine, decyl glucoside. 자극도를 줄이려고 노력한 점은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향료와 알레르기 성분을 다소 사용을 해가지고 플로럴 향이 빡 나고요. 지속력이 좋지는 않다는 후기가 있어요. 폴리쿼터늄을 고함량 사용했기 때문에 모공 잘 막히는 염증성 두피는 사용 주의해야겠죠. 두피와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는 그런 샴푸는 아니다. 그래서 아쉬웠습니다.
다음 마트 유명템 엘라스틴입니다. 암모늄 laureth sulfate를 써서 자극도는 좀 있는 성분이고요. cocamidopropyl betaine 양쪽성으로 살짝 보완을 해준 구성이다. 세정력이 좋지 않음, 사용 후 머리 떡짐 심해짐 이런 후기가 되게 많았는데 그 이유가 이렇게 sulfate를 강하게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디메치콘, 폴리쿼트늄이 좀 많이 사용이 되었어요. 두피에 뭐가 남는 느낌이 드니까 세정력이 안 좋다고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두피가 약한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가성비 좋다는 거 외에는 뭐 다른 샴푸보다 더 낫지 않아서 아쉬워를 주었습니다. 다음 유명템 도브죠. 인텐스 리페어 샴푸. 세정력은 굉장히 강인데 다이메티코놀을 세 번째를 사용해서 두피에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성분 구성이고요. 글루코노락톤 각질 제거와 강한 세정력이 있긴 하나 세정력과 사용감에 초점을 맞춘 샴푸로 다른 저가 마트템보다 더 나을 건 없어서 아쉬워요입니다. 일반 샴푸에 특정 기능성 성분만 함유하면 탈모 샴푸가 돼요. 그리고 선크림처럼 기능성 서류만 제출하면 바로 탈모 샴푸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두피 샴푸랑 사실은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머리를 나게 하는 게 아니라 탈모 샴푸가 머리가 덜 빠지게 한다라는 포인트만 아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이제 제품 들어가 볼게요. 닥터방기원 음이온, 비이온 양쪽성 해서 sodium laureth sulfate 기능성 성분도 제대로 잘 들어가서 전체적으로는 아주 나쁘지는 않아요. 지성에 비듬이 많은 두피에는 필요하나 저는 성분이 좀 더 나은 제품으로 탑 오브 탑에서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닥터그루트 탈모 증상 집중 케어, 계면활성제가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 양쪽성, 비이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disodium laureth sulfosuccinate를 잘 사용했습니다. 이게 두피에 좀 잔존해서 가려움증이 나아지질 않은 거죠. 그래서 긁다 보니까 붉고 여드름 이런 것까지 같이 생긴 것 같아요. 샴푸 사용법과 나에게 딱 맞는 샴푸의 성분을 찾는 게 진짜 관건이다. 요거 때문에 이걸 보여드렸습니다. 수아담 클리닉 샴푸, 이거는 전성분이 너무 이상해서 사실 본사에 문의를 했었거든요. 특히 샴푸는 계면활성제가 가장 고함량 몇십 프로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기재가 좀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은 점, 계면활성제 퀄리티도 그렇게 좋지 않은 점, 트리에탄올 아민 성분까지 있어서 아쉬워요입니다. 다음은 아이덴비 프로폴리스 시그니처 샴푸, 비이온의 양쪽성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 사용해서 계면활성제 아주 잘 사용했어요. decyl glucoside는 피부 호환성이 되게 좋고 자극이 적은 비이온 계면활성제고요. 음이온 중에서도 올레핀 sulfonate는 자극이 살짝 있을 수는 있지만 좀 유분을 좀 잘 제거해주는 계면활성제거든요. 기능성 성분은 쫙 잘 사용을 했고 두피가 개운한 편이었고요. 프로폴리스가 굉장히 고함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건조한 두피에는 좀 진정, 수분감 주는 그 면에서는 아주 좋았습니다. 비이온 계면활성제 사용해서 성분 구성은 good! 두피 영양 공급 괜찮고요. 모공이 잘 막혀서 염증 생기는 두피에는 추천합니다. 헤드스파 선트리 샴푸. 특이점이 소듐 씨 십사 다시 십육 올레핀 sulfonate, 이게 세정력이 세면서 유분도 확 제거해주지만 sulfate보다는 좀 나은 그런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잘 썼는데 첫 번째 있어요. 니트로사민 생성 가능성이 있는 약간 이슈 있지만 괜찮아요. 이 정도 구성이면 좋다고 봅니다. 폴리쿼터늄이 다섯 번째 있어서 세정력은 세게 한 다음에 모발은 좀 부드럽게, 기능성 성분도 상당히 많이 썼는데 가수분해된 단백질 성분이에요. 이거는 영양감 컨디셔닝엔 괜찮은 샴푸고 이 일 안 감아도 안 가려울 정도로 아까 말씀드린 계면활성제가 고함량이라서 또 멘톨에 salicylic acid까지 있어서 두피 각질도 싹 제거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주 일부분이긴 하지만 붉은기가 생겨서 자극이 살짝 있을 수 있는 샴푸임을 알 수 있었고요. 두피 개운, 세정력 강, 모발 윤기와 엉킴을 방지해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모공 잘 막히는 염증성 두피는 비추천입니다. 더모티브 컴플렉스 샴푸입니다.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인 음이온, 양쪽성 비이온이 소량 들어갔습니다. 니트로사민 생성 가능성 있는 계면활성제가 다수 사용이 돼서 살짝 아쉽고 세정력은 한 중정도로 보입니다. 덱스판테놀, salicylic acid, niacinamide 잘 썼고요. 콜라겐 성분도 잘 썼습니다. 세정력이 좀 약한 샴푸를 쓰니까 유분기가 좀 돌더라고요. 이게 약간 촉촉한 타입의 샴푸라서요. 저녁까지는 가렵지 않았고 저녁에 가려움이 살짝 느껴졌다. 세정력 중 샴푸, 모발 윤기 괜춘, 건성에서 중성 두피에 적합합니다. 스킨부탁 촘촘 매직 샴푸, 상대적으로 자극적인 음이온, 양쪽성 비이온이죠. Disodium laureth sulfosuccinate 잘 썼어요. 이슈가 있을 만한 양쪽성 또 비이온 계면활성제를 썼습니다. 요거의 특징은 뭐냐면 거품이 어마무시 나요. 사용감 면에서는 진짜 잘 사용한 것 같더라고요. 샴푸할 때 마사지 받는 기분이 들었고 개운한 느낌이 들었으나 가려움증은 그대로 있었다. 폴리쿼터늄이 고함량이라서 딥하는 사용 후에 유분도가 살짝 올라갔어요. 평소보단 더 윤기가 더 흐르는 느낌이 들었다. 샴푸 시 아주 풍성한 거품이 장점. 건성 두피에 유수분 공급해주고요. 탈모와 가려움증 완화는 약간 so so. 지성 두피는 비추천입니다. 자, 컨텐트리 애프터올 disodium laureth sulfosuccinate 아주 잘 썼다. 음이온으로. 전체적인 구성은 좋은 계면활성제를 잘 사용했다. 폴리쿼터늄 두 가지를 사용을 해서 어느 정도는 모발 윤기가 있고, 긁어가지고 각질이 더 올라왔어요. 세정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성분들이 두피에 남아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머리 빠짐에는 효과 괜춘, 건성에서 중성 수부지 두피까지는 추천합니다. 다만 지성은 부족함 느끼는 세정력.
복합 고민이 너무 많은 민감지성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민감지성의 고민은 유분, 가려움증, 떡짐, 거기에 뭐 붉은기, 모발 부석. 어떤 샴푸를 써야 되냐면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 그러니까 피지 확 뽑는 거, 자극이 적은 비이온, 거기에 바하 성분이 있으면 됩니다. 두피 각질은 제거해야 되니까요. 에스엘에스와 에스엘이에스를 대체할 만한 이 성분 들어간 걸로 제가 추천을 할게요. 세정력 얼굴은 강, 균 조절할 수 있는 비듬균. 이천이십 샴푸였던 려순환 샴푸, 좀 더 세정력을 높이고 피지 유분 조절이 강한 제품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데저트 에센스입니다. Sodium coco sulfate는 비이온 계면활성제와 혼용을 했을 때 굉장히 궁합이 좋은, 자극은 좀 줄여주고 또 유분은 또 싹 제거해주는 모공 딥 클렌징에는 좋은 그런 성분 구성입니다. 또 진정으로 알로에베라즙이 있죠? 고함량이라 다독다독 해준다. 판테놀, 호호바씨 오일까지 잘 뒷받침해주는 필요 성분만 딱 골라서 배합했다는 점도 추천 이유입니다. 후기가 일치했어요. 모든 게 상상상의 모발 윤기는 하, 디파는 이 일 동안 머리 안 감아도 안 가려울 정도로 뭐 비듬임 제거나 가려움증이나 이런 거에는 되게 효과적이었어요. 일반 지성님은 비듬도 나오지 않았다. 가려움 개선이 좋았고 무향의 제품치고 냄새 제거가 잘 돼서 상을 주었다. 유분 조절, 가려움증, 냄새 고민에 good. 악지성 두피는 이 회 감으면 유분 제거 확실, 지성은 매일 일 회 정도 샴푸하면 개운. 민감지성, 극지성 두피 추천합니다. 지성 탈모 top입니다. 닥터포예요. 일단 세정력을 강으로 저는 이제 잡았습니다. 지성 두피를 위해서 비교적 자극이 덜한 음이온의 양쪽성 이렇게 배합을 했습니다. Sodium laureth sulfate보단 자극이 좀 적기 때문에 추천을 했고요. 이슈가 살짝 있지만 거품이 잘 생기고 점도도 만들어주고 하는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세정력 면에서는 추천 계면활성제 구성 조합으로 봤고요. 비듬균 잡아주는 징크피리치온, salicylic acid, 영양주는 판테놀, 아미노산 성분, 펩타이드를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해서 두피 안티에이징을 고려하는 유분 조절 정도만 해주고 머리 빠짐이 줄어든 점에 가장 만족감을 느꼈던 민감지성님이 사용했을 땐 결과가 달랐습니다. 붉어짐이 더 생기고 두피 각질도 더 생긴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샴푸가 제일 좋았어요 그랬거든요. 세정력이 상당히 높은 샴푸입니다. 그런데 이걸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매일 감았어요. 긁으면서 내 느낌적인 느낌과 실제 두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유분기 제거 탁월, 머리 빠짐, 비듬, 가려움증 고민인 지성 두피 추천, 민감 두피는 비추천입니다. 다음은 수분 부족 지성 top입니다. 유분만 뺀다고 뭐 모든 게 해결되지 않는 두피? 계면활성제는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과 양쪽성 있는 거, 탈모 기능성 성분이 있는 그런 제품을 추천할 거고요. 모공이 잘 막혀서 염증 나고 민감하지는 않은 그런 두피 타입에 추천하는 샴푸입니다.
라보에이치. 모발이 얇고 좀 잘 빠지면서 유분기가 좀 있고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 양쪽성, 요건 잘 썼죠. 소듐 cocoyl isethionate는 인체와 유사한 약산성을 좀 가지고 있어요. 원료 자체가. 또 lauryl betaine도 자극이 적고 거품을 확 잘 내주는, 모발의 윤기도 좀 잡은 샴푸인데요. 카페인 성분을 썼는데 남성형 탈모증 있는 경우 좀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소듐 salicylate가 있는데요. 요거는 salicylic acid의 염 형태예요. 두피 장벽 강화 특허 성분을 그린 프로바이오틱스라는 발효 성분, 민감지성님이 사용을 해봤을 때 만족도가 되게 높았는데요. 각질이 심하게 올라오거나 가려움증은 없었다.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는 샴푸가 민감지성님에게 필요하고 잘 맞았다. 두피 각질 많이 일어났던 건성 두피였는데 약간 중성에서 지성까지 왔다 갔다 하는 개인 만족도와 두피 테스트가 둘 다 좋았던 샴푸입니다. 세정력 중상 두피 클렌징 샴푸. 개운 시원한 마무리감 good. 유분은 제거하고 수분은 남김. 머릿결 윤기 엉킴 개선도 good. 하지만 모공이 잘 막혀서 염증, 가려움증이 많이 생기는 두피는 비추천입니다. 이번엔 염증 고민 두피 top입니다. 두피 각질 제거 성분을 함유한 샴푸를 추천할 예정입니다. 두피에 모공이 막혀서 건성이든 지성이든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는데요. 계면활성제는 양쪽성에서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 사용한 샴푸, tartaric acid, lactic acid 같이 아하 성분이 들어가야 한다는 거, 클렌징하면서 겉에 쌓여 있는 것들을 제거해줘야 된다는 거. 이공이일 염증 고민 top은 안달로우입니다. 가성비도 좋고 코카미도프로필 양쪽성 계면활성제를 주 계면활성제를 사용했는데요. 피부와 점막의 자극이 적은 편이고 거품도 괜찮은데 니트로사민 생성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되게 괜찮은, 거품 잘 나고 저자극인 음이온 계면활성제 너무 잘 썼어요. 수상 성분 위주로 구성을 했는데 수분 진정, 비타민 B군 영양 성분을 잘 썼습니다. lactic acid를 사용해서 아하 두피 각질이 아주 좋았어요. 염증성 두피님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점점 염증이 좀 아물었죠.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분 제거가 괜찮다는 거. 성분이 비슷한 가운데 좀 차이가 있었던 게 양이온성 폴리머가 편광률에는 있었고 이 안달로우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염증성 두피는 안달로우가 잘 맞았던 거죠. 두피 붉은기 완화 효과적이었고 각질 제거도 아주 좋았다. 유분 제거 빡! 부스스한 머릿결은 덤. 염증 고민 두피에 추천합니다. 다음 염증 고민 두피 top 닥터올가 티트리 샴푸입니다. 비이온, 양쪽성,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을 사용했습니다. 당류의 계면활성제로 자극이 좋고 컨디셔닝도 좋고 potassium cocoyl glycinate, potassium cocoate는 유분도 좀 뽀드득하게 빼주면서 두피 자극 적게 주면서 피에이치 조절제인데 아하 성분이라서 각질 제거 효과가 있는 성분. 티트리 오일도 염증을 진정시켜준다. 염증 두피님이 사용했을 때 염증을 가라앉혀준 샴푸입니다.
모발 엉킴, 윤기는 진짜 낮았고 가려움증이 싹 없고 개운하고 머리를 안 감았을 때도 머리 냄새 잘 잡아주는 편이었고 두피 개운한 스케일링 샴푸, 거품 풍성, 모발은 뻑뻑, 헤어 에센스 필요하고요. 건조한 염증 고민 두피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는 건성 비듬성 탈모 고민 top입니다. 샴푸를 너무 많이 해서 건조하다는 느낌이 들을 수도 있고 원래 건조한지 그걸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왼쪽이 제 두피예요. 그리고 오른쪽은 힘없고 얇은 모발인 게 보이실 거고 탈모가 진행 중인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런 두피는 두피 스케일링, 각질 제거가 반드시 돼야 되고 영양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냥 건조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균이 있어서 그런 거니까 징크피리치온이라든지 salicylic acid, 클린바졸이 있는 그런 제품을 쓰셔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 건성 탈모템 달리프. 코코베타인을 메인으로 사용한 샴푸라 건성에 적합하죠. 세정력도 잡으면서 저자극에 매칭 궁합을 잘했다. 항균력 높여주고 비듬 간지럼증 완화하는 salicylic acid 있고 가수분해된 단백질 성분, 영양과 컨디셔닝을 공급해줍니다. 사 일 정도 사용했을 때부터 가려움증이 완화됐다고 하셨고 머리 빠짐 완화는 평소보단 줄어든 게 느껴졌다. 비듬 가려움증 사용 후 좀 완화됨. 은은한 향 기분 좋음. 머릿결이 약간 뻣뻣해졌지만 힘이 생겼음. 모공 잘 막히는 두피는 비추천. 다음 댓글도 하나 읽어볼게요. 저랑 약간 비슷한 상황이죠. 외부의 환경, 스트레스, 뭐 출산, 호르몬 변화 이런 것 때문에 탈모가 생기는 분들인 경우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네이처 리퍼블릭. 두 가지가 조금 약간씩 다른 차이점이 있으니 요거는 좀 설명을 들으시면서 비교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성과 비이온, 상대적으로 자극이 적은 음이온을 잘 구성했습니다. 유분을 좀 제거해주는 disodium lauryl sulfosuccinate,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계면활성제잖아요. 그래서 잘 사용했다는 점. 폴리쿼터늄 십을 소량 사용을 했는데요. 수분 성분들이 좀 많아서 두피에는 수분을 주면서 모발은 푸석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탈모 기능성 성분이 들어간 걸로 보시면 되고, 요거는 제가 몇 가지로 나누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오히려 매일매일 샴푸한 것보다 이틀에 한 번 샴푸한 게 두피 상태가 더 좋고요. 매일 사용하고 트리트먼트를 해보라고 했는데 훨씬 두피 상태가 좋아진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쿨링감이 있어서 좋았고 개운한 느낌이 들었다. 실리콘이 없이 모발을 윤기 있게 잡아주는 샴푸라 잘 사용했고요. 머리카락이 좀 적게 빠진다. 이게 좀 장점이었어요. 개운하게 스케일링이 되는 거고, 네이처 리퍼블릭은 촉촉하게 되는 거고, 두피 촉촉, 모발 윤기 good, 멘톨 특유의 쿨링감, 탈모 고민인 건성, 뭐 중성 두피 추천, 지성은 비추천입니다.
온가족 top입니다. 닥터바이오 샴푸. 저자극의 두피 촉촉, 어린이부터 이제 어머님, 아버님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무난한 샴푸라고 보시면 돼요. 기능성 아니고. 자, 코코 글루코사이드가 피부 친화성이 좋고 아주 저자극인데다가 lauryl hydroxysultate도 베타인 계열보다는 더 저자극이다. 음이온인데 얘를 뒤에서 소량으로 받쳐주는 거예요. 세정력이 필요하니까. 촉촉한 두피에 영향을 주는 그런 성분도 사용을 했죠. 중성 두피인 저한테는 세정력이 되게 좋은 편이었어요. 매일 사용에게 부담 없고 두 번 샴푸를 했었는데 건조하지 않은 정도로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모발이 덜 뻣뻣해요. 요 정도 돼요. 푸석푸석함이 좀 잡히더라고요. 세정 중 두피 편한상, 모발 정돈 중상, 가성비 good, 두피 상태에 따라 일, 이 회 사용하는 거 추천. 지성 두피는 비추천입니다. 이공이일 샴푸는 솔루션을 좀 더 자세하게 나누어서 세분화해서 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샴푸가 좀 종류별로 많은 것 같지만 이게 다 달라요. 성분, 사용감, 캐릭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정체성이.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사용하시라. 그래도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리거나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안녕. 빠밤.